이주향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분 나오시죠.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며 나중이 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약 백사십 년 전 우리 사는 한국 땅을 사-, 사랑하셔서 미국 선교사들을 보내시어 하나님 천국 복음의 씨앗을 이 땅에 사람들 마음밭에 뿌려 자라게 하셔서 한국교회를 급성장하게 하셔서 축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특별히 약 오십 년 전에 한국복음화 운동본부를 조직 운영하여 지금까지 한국 부흥을, 부흥, 부흥을 다지게 하시고 계속 성장시켜 주셔서 영광을 받으셨나이다.
아멘,
안타까운 것은 시대 변천을 따라 우리나라가 사회와 정치, 경제와 문화, 이단 종교 등 복합적 요인으로 한국교회와 성도의 숫자는 물론 일반 국민의 숫자도 번성하지 않고 있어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멘,
우리나라 통계로도 그렇지만 저희가 보고 듣고 느낌에도 국민과 하나님 믿는 이들이 줄어가는 원인은 출생률 저주에 있다고 봅니다.
아버지, 주님,
주여, 출생률 저주 현상은 급변하는 지식과 세대 간 갈등이 심하고 청년들의 직업과 주택 마련이 힘들어 결혼을 회피하고 결혼하더라도 영, 양육과 교육이 걱정돼 자녀 출산을 피하기 때문인 줄 아나이다.
주님, 아버지,
이제 한국의 이십일 대 새로운 대통령을 세워주셨으니 이 대통령을 위시한 나라 살림하는 모든 이들이 나라의 현실을 직시하고 특별히 이 나라를 지킬 다음 세대에 대한 정책을 많이 개발하게 하시고 시행할 수 있어서 다음 세대가 번창하게 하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주여,
주여 믿습니다. 우리 한국 복음화 운동본부의 부흥사들이 할 일이 많고 많지만 우리나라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다음 세대를 가르쳐 소년 다윗의 용기와 청소년 솔로몬의 지혜와 예수님의 정신으로 이 나라 주인 되게 할 사명을 감당케 하소서.
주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회원이 무시로 다음 세대를 위한 특별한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가르쳐 다음 세대들이 자랑스러운 한국의 밝은 등불이 되도록 기도와 교육하기를 피차에 노력하게 하소서.
주여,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